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소중한 하루가 밝았습니다. 요즘에 이제 좀 여름이 끝나가는 것 같죠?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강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초심 다지면서 함께 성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암호화폐 시가총액 1년 사이에 2배가 뛰었다, 이런 기사가 보여지고 있어요. 작년 9월 6일 기준으로는 한 1.9조 달러 정도였는데 현재 기준으로 한 3.8조 달러 정도 됩니다. 대략 2배 정도 뛰었다 볼 수가 있겠죠. 1년 사이에 시장 전체 capa가 2배 이상 뛸 수 있는 섹터 자체는 이 crypto 영역 말고는 찾아보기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기다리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 블록체인과 AI, 인공지능 이 두 가지 심장을 통해서 가치의 인터넷의 시대가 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죠. 현재 우리가 항상 암호화폐 투자할 때 시가총액 높은 순서대로 투자하자. 내가 투자한 지 3개월, 6개월, 1년이 넘지 않았다면 더더욱 시총 높은 순, 기관 채택 받았다라는 것이 방증되는 그런 코인에 집중하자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 원화 기준 3천조 원 넘어가죠. 굉장히 높은 시가총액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이 한 725조 원 정도, 그리고 XRP가 한 240조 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죠? 그 밑에 BNB, 솔라나, 도지코인, 트론, 에이다, 체인링크 이런 친구가 어쨌든 한 top 10 안에 들어와 있는 대열이란 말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뺀다고 했을 때요. 아무쪼록 우리는 이런 친구들한테 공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DCA로 모아가자 말씀을 좀 드렸고, 뭔가 XRP가 차기 상승장에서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이런 식의 기사거리가 꽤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상승을 보여줬다 보니까 이 XRP가 이더리움 시총을 따라가려면 거의 3배 이상 확장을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더리움도 추가 상승, XRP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시계열을 길게 봤을 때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이 친구가 현저히 눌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난다 해서 블랙스완이라는 말이 있죠. 이 XRP의 가격 흐름 자체에서 검은 백조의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올해보다는 내년 그리고 다음 사이클까지 좀 길게 봐야지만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가능성을 우리가 좀 열어놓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비트코인이 지금 메타 위에 시가총액 대략 한 3천조 원 정도, 달러 기준으로는 2.2조 달러 정도 보여지고 있구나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제가 지금 이 실버, 은에다가 화살표 쳐놨죠. 최근에 금값이 엄청 크게 크게 올랐지만 은값도 따라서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치솟는 금값, 은값이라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투자해야 되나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는데, 사실상 금보다 더 급하게 오른 건 은값입니다. 은값, 실버 매우 크게 크게 최근에 올랐고 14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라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실버 하면 우리 암호화폐와 연결된 하나의 코인이 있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디지털 골드가 비트라면 디지털 실버는 뭐죠? 찰리리, 구글의 개발자 출신이 만들었던 라이트코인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대략 21위 정도고요. 비트코인이 2100만 개죠. 그쵸? 여기다 곱하기 4, 8400만 개가 바로 디지털 은의 총 공급량, 역시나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공급량이 딱 제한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라이트코인의 가격 동향을 봤을 때 조금 오른 것 같지만 시계열을 좀 더 길게 보면 아직 20년도, 21년도 all-time high 기준으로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추가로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암호화폐 지금 현물 ETF 기대하는 첫 번째 섹터 세 가지가 있죠. 솔라나, XRP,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이 라이트코인이다라는 것까지 생각해 본다면 올해 하반기에 아무쪼록 블랙록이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은데 라이트코인 또한 블랙록의 움직임으로 좋은 흐름 나올 가능성 저는 열어둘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 all-time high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70% 정도 내려와 있다라는 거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저번 주에 나왔던 설문조사인데요. 국내 투자자 약 30% 정도가 9월에 암호화폐 반등을 전망하고 있고요. 여기 박스권 형성할 것 같아 27%, 조정 올 것 같은데 약 20% 해가지고 합쳐서 약 50% 정도가 9월은 계절적으로 안 좋아. 느낌상 한번 하락하고 올라가지 않겠어? 요런 식의 개인들의 추측으로서 약간 팔고서 밑에서 사야지 라고 하는 포지셔닝도 어느 정도 보이고 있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긍정적인 시그널이라 생각합니다. 개인들과 반대로 가는 세력들의 움직임이라 말씀드렸고, 늘 암호화폐 투자했을 때 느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져. 근데 내가 팔면 올라. 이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 본인이 탐욕에 심취해 있다면 항상 물량을 뺏길 수 있다는 리스크를 생각하시면서 매우 보수적으로 나의 주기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끈기와 인내가 수반이 돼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XRP 3달러 완전히 탈환은 못했잖아요. 2점 후반대 보여주고 있는데 관심조차 없습니다. 지금 매우 초기 시장이다. 대중들이 그나마 비트코인, 이더리움 정도만 들어봤지 뭐 XRP? XRP 그게 뭐야? 뭐 S&P랑 똑같은 거야? 뭐 이러고 있는 게 사실상 지금 현실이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야 뭐 리플, XRP, 리플 원장, 리플 네트워크, ODL, 리플 페이먼트 너무나 많다. 개념 공부하기 바쁘시죠? 하지만 대중들은 리플 원장이 XRP야? 스테이블 코인 있는데 왜 굳이 XRP를 써? 지금 요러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나중에 또 XRP 가격이 높게 높게 올라가면 그냥 가격 보고 들어오는 대중들이 많기 때문에 물밀듯이 수요가 폭발하겠죠. 시간이 더 지나서 ETF가 뚫리고 은행에서도 XRP를 가지고 있어야 될 텐데 그때 투자하는 것보단 지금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투자 마인드셋 잘 정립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솔 스트래티지 나오네요. 솔라나를 전략적으로 모아가는 회사이죠. 이제 나스닥 상장을 예정 짓고 있다. 이제 오늘 정도 나스닥 상장이 되겠네요. 얼마 전에도 추가적으로 자금을 조달하면서 지금 대략 솔라나를 한 43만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구나. 지금 솔라나 매집하고 있는 회사들 첫 번째가 유팩시죠. 미국 기반의 회사 200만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이 디파이 디벨로먼트, 여기도 굉장히 많은 수량 대략 200만 개 가지고 있고, 그 밑에가 바로 이제 솔 스트래티지 캐나다 기반의 약 40만 개 넘어가는 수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뭐 토론토 캐피탈, 엑소더스 조금씩 조금씩 솔라나 역시 모아가는 회사들이 막 나오고 있고요. XRP 전략적으로 모아가는 회사는 벌써 10개가 넘어갑니다. 왜 금융 엘리트와 연결되는 세력들이 뒤에서 기관의 자금으로 이런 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면서 우리의 투자 포지셔닝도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8월 말에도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 매집 경쟁을 하고 있었고요. Treasury 전략을 하는 회사들이 속속히 출범되고 있었다. 기관의 매집도 중요하지만 솔라나가 지금 현재 현물 ETF 가장 많이 신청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90건이 웃도는 글로벌 메이저 현물 ETF 리스트에서 XRP와 솔라나가 가장 많이 선정이 돼가지고 신청되어져 있다라는 거. 올해 11월 리플의 Swell 행사에 맥스웰 스테인이죠. 바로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임원이 참석을 하게 되고 선물 시장에 대한 수요가 이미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많은 기관들, 뭐 솔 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아까 보여드렸던 뭐 유팩시, 디파이 디벨로먼트 등등 해가지고 꾸준하게 자금 조달을 할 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 밑줄 쳐놨죠. 매수된 솔라나 가지고 staking을 하면서 수익 창출을 하고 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업비트에서 5가지의 암호화폐를 스테이킹 지원하죠. 거기서 솔라나의 이자율을 보면 정말 매력적인 APY 연 이자율을 보여준다. 6, 많이 가면 7%까지도 왔다 갔다 하죠. 솔라나 투자하신다면 반드시 좀 staking을 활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staking이 단리가 아닌 복리로서 적용이 되고 해당 코인에 대한 수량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장기 투자 전략이다. 우리 에이플 회원님께 말씀드렸던 XRP 대략 3% 초반대 받는 것도 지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이 부분 역시나 우리가 장기 물량은 좀 따로 빼둬 가지고 꾸준히 수량을 축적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최근에 비보파워에서도 이 도플러 파이낸스에 조만간 3천만 달러 정도의 XRP 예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또한 이자 수익을 내 걸로 만들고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자 늘 강조드리고 있죠. 다음 기사 봤을 때 피델리티가 또 이더리움 기반의 국채 머니마켓 펀드 토큰을 출시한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역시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기관의 채택으로서 꾸준히 채택되고 있구나. 지금 현재 토큰화된 국채 시장 봤을 때 7 billion 달러, 74억 달러 정도가 되는 건데요. 역시나 50% 넘게 이더리움이 크게 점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이 바로 스텔라 루멘, 솔라나, 아비트럼, 아발란체, 그리고 굉장히 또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XRP 레저도 순위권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은 smart contract 먼저 돼야겠죠. 그 이후에 결제까지 되는 시기에 스텔라와 XRP가 유틸리티로 활용될 확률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규제 준수하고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iso 20022 messaging 표준을 완벽하게 준수하고 swift망과 연결되는 이런 코인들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가치에 집중하시는 투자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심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